사인을 난생 처음 해보니까 사인을 해본 일이 없잖아요. 나는 연예인만 사인하는 줄 알았어. <laughs> 잘 먹겠습니다. 음.
와,
엄청 맛있어요, 이 집.
그치? 맛있게 먹읍시다.
반찬들도 맛있고.
응.
아, 아 뜨거워.
조심해, 조심해.
아, 이거 북한에 있을 때는 매일 <laughs>
어, 이거 먹어봤어? 곤드레밥을? 아, 진짜? 와,
매일 먹는데 대한민국에 오니까 이게 영양.
건, 건강, 건강식이지, 건강식.
그래서 내가 얘기하는 게 있어요. 이제 어 저는 건강해요. 멘탈이 세요. 그럼 왜 그러면 자연산 건강식만 먹어서.
아, 맞아, 맞아.
아, 이거 엄청 많이 먹었어요.
아, 많이 먹었구나.
아, 풀떼기가 싫어가지고.
그래서 피부가 그렇게 좋구만. 어, 맛있다, 이거.
맛있죠? 이 집에 잘해요. 두 번째 와갖고 중국에서 사는데 너무도 불안불안한 거야. 그러니까 한 번, 그지.
신분증이 없으니까.
한 번 중국에서 잡혀나가서 교도소 생활을 이 년을 했잖아요.
음,
이 교도소 생활은 교도소에 딱 가 있은 거는 일 년 못 미쳐요. 구 개월인가 된단 말이에요.
음, 음,
근데 또 잡혀나가면은 이번에는 무기를 가던가 형을 많이 받아서 거기서 굶어 죽어야 돼.
음, 음,
간신히 살아나는데 다시 가고 싶은 생각이 없잖아요.
음,
그러다가 어떻게 한국행을 했는데 그때 이제 한국에 먼저 온 언니가 얘기한 거지. 이제 절차를 알려주는 거예요. 언니 나 무조건 가겠다고 했어. 언니 나 무조건 갈래.
음,
나는 신분만 준다 그러면 무조건 갈래. 그래서 언니가 얘기해 주는데 일 인당 어, 이천오백만 원을 주고 살 수 있는 집도 주고, 근데 네가 오는 거 브로커비를 이제 나올 때 얼마를 주는데 브로커비를 삼백만 원 줘야 된다.
음, 음,
그럼 당연히 줘야지.
음, 음,
어? <laughs> 나는 그래서 당연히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음.
근데 언니가 그러다 이게 화장실 갈 때 기분이랑 나올 때 기분 다르다고. 그래도 오면은 하나원에서 무료로 오는 사람들도 있고 니보다 더 적게 내고 오는 사람들도 있어가지고 안 내겠다고 번지는 애들도 있고 하니까 잘 생각을 해라.
어, 음, 혹시 또 마음 변할까 봐.
그래서 아니야, 나 무조건 줘. 아무 소리 안 하고 줄 거니까 나는 한 말 책임져. 그러니까 나 연결해줘. 그래서 브로커를 연결해 왔 거야.
음. 하나원에 갔을 때 우리가 가족관계 등록부 다 쓰잖아. 어땠어요? 나는 그 가족관계 등록부 쓸 때, 쓸 때 되게 특별했을 것 같은데 누구도 그 이야기를 안 하더라.
아, 좀,
나를, 그러니까 나에 대한 거를 갖다 상세히 기록을 해서 남기는 거잖아, 그게.
응.
그거부터 시작하잖아.
좀 좋기는 했는데 아쉬운 점도 있었어요.
아, 그랬어.
부모만 올라가고 동생 그런 건 안 올라가고.
어,
그래서 내가 물어봤었어요.
음, 음,
부모는 가족관계 등본에 부모는 올라가는데 형제는 왜 안 올라가냐고.
음, 음,
그러니까 형제는 대한민국에서 안 살고 원래 대한민국이 원래 그래요.
음,
그 본인 거를 떼기 때문에 만약에 동생이 한국에서 살면서 가족관계 등본을 떼도 누나가 안 나와요.
어, 어, 어.
<laughs>
우리 어디, 어, 형제라는 거 어디서 나오지? 아빠 엄마만 볼 수 있는 거야.
어. <laughs> 이게 북한에서 등본을 작성해 본 적이 없잖아요.
어, 그렇지.
전혀.
그러니까.
그리고 동사무소가 북한에도 있긴 있단 말이에요.
음, 음.
근데 동사무소에 가본 일이 없어.
갈 일이 없어.
없어요. 동사무소에 가본 일이 없어.
거기 가서 뭐, 하- 뭐 하는 거야.
그 인민반에 가서 그 회의하고 그거 외화벌이 과제를 바치러 갈 때만 가요.
무슨 회의할 때 무슨 공지사항만 알려주고. 그렇지. 어, 뭔가를, 음,
오, 그러니까 서류라는 거는 뗄 때는 보안서밖에 가는 게 없어.
그리고 서로 뗄 일이 많지가 않잖아.
없어. 그러니까 뭐 증명서 말고는 뗄 일이 없단 말이에요.
증명서 말고. 어,
가족관계 등본을 뗄 일이 없어. 몽땅 다 구두로 하잖아요.
음,
그래서 아빠 이름 쓰고 엄마 이름 쓰고 그 밑에 내 이름 쓰는데 다음 날로 바로 이제 주민센터 갔었어요.
음.
그래가지고 시- 신청을 하고 하는데 사인할 때 손이 떨려가지고 사인을 난생 처음 해보니까 사인을 해본 일이 없잖아요.
왜?
나는 연예인만 사인하는 줄 알았어.
그 연애만 한다고 생각했던 사인을 내가 지금 하고 있어.
맞지? 그러니까 아니 대한민국에서 사인을 엄청 많이 하는 거예요.
어, 맞아, 맞아.
근데 손에 땀나고 떨려가지고 긴장 안 하셔도 된다. 그래서 내가 그래서 쓰면서 내가 살아생전 이렇게 사인 많이 해보긴 처음인 것 같아요. 핸드폰 가계부터 시작해가지고 사인을 계속 온종일 사인만 했어요.
다 사인해. 그러게. <laughs> 아, 나 그 생각 못 했는데.
제가 그날 그때는 어 그때 너무 내 그 구질구질이라는 김선녀라는 북한에서 삶이 업그레이드 됐다는 느낌이 확 들었어.
어, 사인할 때부터.
왜냐면 북한에서는 밤낮이 그 깨진 마대에다가 돌멩이 넣어서 배낭꾼 메고 눈 떠서 산에 가고 해지면 산에 내려오고 그래서 그게 삶이었단 말이에요.
어, 음.
생존. 그냥 말 그대로 문맹이었단 말이에요.
그런 게 필요가 없었지. 음,
생존을 위해 먹고 살기 위해서 살아가는 문맹이었었는데 대한민국이라는 선진국에 왔잖아요.
음.
그러니까 내 삶이 그러니까 대한민국 사람이랑 동등하게 나를 대해준다는 것 자체에 나는 좀 그- 살짝 이게 그래서 내가 어, 누가
어, 왜 눈가가 촉촉해지냐? <laughs> 아, 왜 다들 나한테 오면 울어?
나는 신분증 하나만 만들어주고 신분증 하나만 주고 너 그냥 알아서 살아오고 냅둬도 박스 주워서 살아도 살 자신이 있, 있었단 말이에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신분증만 있으면은 나는 대한민국 국민이라고 인정만 해주면은 나는 집을 안 줘도 좋을 만큼 행복할 만큼 신분증이 너무 간절했단 말이에요.
음. 그랬구나. 근데 임대 아파트까지, 아파트까지 준다고. <laughs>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갑자기 생각난 게 있어. 뭐가 생각나냐면, 아, 대한민국 사람들은 실제로 대한민국이라는 단어를 안 쓰고 우리나라라고 하는데 왜 탈북민들은 꼭 대한민국이라고 하냐.
어, 아, 맞아. 어.
선녀 씨는 왜 꼭 대한민국 붙여?
나는 대한민국이라는 게 왜 붙이냐면 우리나라라는 거는 통틀어서 얘기하는 느낌 같아. 남북한을 통틀어서 우리나라라고 얘기하는 그 느낌이 들어서 그게 싫어.
어, 어, 어,
이게 대한민국처럼 안 쓸 수가 없는 게 내가 어릴 때 그 유엔에서 쌀 들어왔잖아요.
어, 어,
그 대한민국이라고 초록에다 노란 마대 이렇게 쓴 거.
어,
그 마대랑 되게 친절했어. 그 마대 질이 엄청 좋아요.
음.
지금도 우리 집에서 쓰고 있어요. 그 마대를.
마대질도 좋아가지고.
예, 그 마대 엄청 비싸요.
어,
어.
그 대한민국이라는 그 적십자 초록하고 밑에 대한민국을 보면서 궁금했었어요.
음.
어릴 때, 열세 살 때. 그런데 한국에 와서 한국이라는 말보다 대한민국이라는 말이 입에 붙어서 더 많이 써.
음. 근데 북한은?
나는 북한이 우리나라라고 할 그게 없을 것 같아, 명분이.
음,
왜냐면 너무도 나는 내가 봤을 때는 내가 북한에 살 때 진짜 취약계층이었잖아요.
음,
나는 그냥 솔직히 얘기해. 벌거지나 다름없는 인생을 살다가 왔으니까 북한이라는 나라는 인권이 없어.
음. 나 왜 이렇게 갑자기 뭉클하지? 아니, 내가 대한민국이라는 단어를 유튜브에서만 쓸 때는 대한민국이 한국이란 말보다 대한민국이라는 단어가 더 멋있어.
아니 그리고 나는 대한민국 국민입니다라는 이 단어가 너무 좋아요.
<laughs> 아, 그래서 쓰는 거야. 음, 그치. 한국 국민입니다.
응.
아니잖아.
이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자유를 마음껏 만끽할 수 있는 이 자유가 너무 좋아서 대한민국 우리나라라 그러면은 자유도 없는 저 나라랑 같이 먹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같이.
나는 그게 너무 싫어.
그러니까 대부분의 탈북민들은 탈북민들이 대한민국이라 하는 딱 그 명시에서 하는 이야기는 음, 살고 있다.
음, 세계에서도 손꼽히는 선진국의 국민이라는 거를 저 어찌 보면 자랑하고 싶고 맞아.
음, 그걸 자꾸 이렇게 뭔가 가, 어, 인정받고 싶은 거야. <laughs> 자랑하면서.
그게 있어요. 한국에 나와서 여권을 이렇게 신분증이 나오자마자 신청을 해서 중국을 갔단 말이에요.
어, 안 무서웠어?
근데 안 무서웠어.
음,
공항에서 딱 내려가지고 여권 시, 그 주- 입국 심사받으러 나가잖아요.
어, 음,
그때 이제 갈려요. 국내 선이랑 외국선 가려지잖아요.
음.
그때 이제 파란 여권 그래요.
중국에서? 어, 그래, 중국에서 갈리지.
응. 파란 여권 쥐고 딱 서잖아요.
응.
자부심이 막.
헐, 태명 봐라.
어,
<laughs> 어, 음.
나 너무 좋았었어요. 떨리기는 좀 떨리긴 했는데 원래 그래서 어 가요.
다들 위험한 데는 한 번씩 가려고 하는 거야. 딱 그 인정받고 싶어서.
맞아요.
나 대한민국 국민이다.
그 공항에 가서 나 정정당당하게 대한민국 국민이라고 이제 신분이 있다고 중국에 있을 때 내가 뭐가 제일 부러운지 알아요?
음,
이 시장이라던가 식당가에 가면은 결제할 때 지갑을 열잖아.
어, 어, 어,
카드가 많잖아요. 빼곡히 무슨 은행 무슨 카드 무슨 카드.
어, 어, 어,
나는 한 장도 없어.
어.
왜냐면 카드 없는 게
그 신분이 없는 거랑 마찬가지야.
오, 나는 그 카드를 긁는 게 제일 부럽더라고.
음.
식당 가서 이렇게 남자들이 맞아, 맞아.
그 나라 사람들만 할 수 있는 거니까.
이게 인- 나 지금 있는데 지금 쓰잖아요?
어.
오늘 결제했는데 아무 느낌 없었어.
그러니까,
<laughs> 근데 조선족 식당에서 한국 분들이 와서 이 한단 말이에요.
음, 음,
그 사람들이 와서 음식을 드시고 결제할 때 이렇게 겁나 섹시하고 겁나 멋있었어, 남자들이.
음. 우리 좀 흉내 내볼까? <laughs> 이렇게.
이거를 결제해 주세요. 막 이러는데 어, 나는 그 카드 내미는 이거리 너무 부럽더라고.
음, 어, 그렇구나.
그래서 나오자마자 이제 은행 카드를 제일 먼저, 어, 그 신분증 다음에 카드.
나는 중국에 있을 때 은행을 이용했었어. 그러니까 우리 남편 돈도 내 통장으로 받은 거잖아. 중국에 은행에 교통은행이 있었거든. 그 카드도 만들어서. 돈 빼는 것도 신기했지. 아, 그 은행 거래도 할 수 있다는 게 엄청 신기하잖아.
은행에 들어가서 인출기에서 돈 뽑는 거보다 부러웠어.
음,
그래서 나 이제 북한에 집에 돈 보낼 때는 내가 붙일 수 없잖아요. 카드가 없으니까.
음. 딴 사람 시켜야 되고.
항상 다른 사람 시켜서 뒷공문에 따라 들어가서 이렇게 지켜보고 그 사람 맞냐 그러면 승인하고 그럴 때 막 언제면 나는 신분이라는 게 있을까.
음, 음,
근데 이게 신분이 절실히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던 게 북한에서는 굳이 이동을 할 때 아니면 신분이 필요 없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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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그렇지.
신분증이. 평상시에는 우리 이렇게 신분증을 지갑에 넣고 다닐 일이 없잖아요.
안 보잖아. 어,
신분증 어느 구석에 들어가 있는지도 모르잖아요.
음,
그러니까 나는 북한에서도조차도 신분의 가치에 대해서 전혀 생각을 안 했던 것을 북한에 북송해서 이제 재인 취급을 받고 중국에 다시 왔을 때 신분이 정말 절실하다고 느꼈어요.
음, 중국에서. 음,
북한에서 막 이십, 이십, 이십삼 년을 살았죠. 그러니까 그 이십삼 년을 통틀어도 아무리 생각해봐도 나는 그 신분의 가치를 못 느꼈었던 거야.
음, 나는 도대체 누군가 내 존재에 대한 가치를 몰랐던 거야.
음, 맞어. 너는 그냥 먹고 살기 위해 바등거리는 벌거지나 다름없는 그런 느낌이 항상 들었었어.
음,
항상 그랬어. 먹기 위해 사는지 살기 위해 먹는지 왜 사는지 궁금하고 이해가 안 된다.
음,
그러니까 살아있으니까 먹는 거고 먹었으니까 사는 거다. 뭐 어른들이 항상 이렇게 항상 이런 어른들한테서도 사실 배울 게 없었어.
음, 음.
항상 한탄하고 뭐 내일 뭐 하고. 아무튼 나는 한국에 와갖고 빚지는 거 질색이 은행이든 어디든 빚에 진저리가 돼 나는.
기회가 없는 땅이에요. 음, 중국, 북한에서 계속 그랬구나.
응. 너무 막 그 고리대라고 하잖아요.
어,
빵 한 조각을 작가님한테서 내가 오늘 빌려 먹었어.
어.
봄날에 빵 한 조각 먹었는데 가을에, 예, 가을에 배로 물어줘야 돼.
쌀이 씨 쌀.
두 배로.
아, 그러면 지금 고리대라고 했잖아. 그게 고리대가 돈보다는 다 식량이잖아.
맞아요. 식량이죠.
그럼 봄, 겨울에, 겨울에 빌리는 거예요?
돈도 있지만 봄에,
아, 봄에? 봄에, 예를 들어서 봄에 대부분 얼마를 빌려요?
봄이나 여름에. 그러니까 식구가 만약에 네 식구다 그러면은 최소 하루에 한 끼는 먹어야 되잖아요.
응, 응,
그러니까 그냥 간단하게 얘기하면 보리쌀을 보리쌀을 이제 이십 킬로그램를 작가님한테서 빌려요.
응. 빌렸어. 응.
그럼 가을에 가갖고 사십 킬로그램를 줘야 돼. 배를 줘야 돼.
아, 딱 배로.
응.
어,
근데 이제 그거를 주고 나면은
응. 또 다시 빌려야 되는구나.
그 다음에는 그대로 또 빌려야 돼.
어,
근데 뭐 없어요? 먹고도 먹고도 해야 하고 뭐 입기도 해야 되고. 그러니까 가을에는 또 그 나 나달 나오는 데서 겨울날 나달만 남기고 나머지는 팔아서 뭐 월동 준비를 하는 거죠.
음, 음, 음,
김치 장만도 하고 뭐 여름 솜신도 좀 사신고 그러면 이제 봄이면은 거덜나는 거지.
음. 아, 그럼 그런 북한에 그런 식량 고리대들이 엄청 많아요?
그러면 많아요. 그- 그러니까 나는 이제 계속 작가님한테서 거래를 받아먹고 작가님은 그냥 앉아서 이게 버는 거지, 불려지는 거지.
대부분 다 그렇게? 음, 음.
나만 빌려먹는 게 아니잖아요.
그런 걸 단속하지 않아요?
엄청 많아요. 단속을 왜 해? 내가 내 거 주고 그냥 합의하에 하는 건데 단속 같은 게. 그래서 나는 이게 북한이 인권이랑 불법이 살판치는 나라인 거야.
음,
내가 이제 불법으로 잡혀가가지고 재판을 받는데 국변을 쓴단 말이에요.
음, 음.
근데 국변은 어쨌거나 편이잖아요.
표현이 돼야 되는 거잖아. 음.
근데 국변이 왜 있는지 나는 전혀 모르겠어. 그 사람들이랑 그냥 인간이 하는 느낌?
음.
다 같이 그냥 욕해요.
비판하는 거야.
여기 앉아서 국변이 내 옆에 앉아서 이 쌍깔란 미친갈란 노란 물이 들어가가지고 응? 중국에 가서 응?
국변이?
어, 이거 나 이거 나 중국 새끼들이 그렇게 좋지 뭐 이러고 옆에서 같이 욕하는 거예요.
음. 음.
나는 국변이 왜 있는지도 모르고 그냥 그 사람은 녹화하느라고 같이 있는 줄 알았어. 근데 한국에 오니까 그게 국변이야. 나를 위해서 변호를 하는 변호사가 그렇게 얘기를 하는
그때 생각이 나가지고 진짜 억울했겠다.
재판이 재판 같지를 않은 거예요.
음.
근데 그때 더 억울했던 거는 그렇게 해서 삼 년을 먹었어요.
음.
그래 알았어, 삼 년 먹고 갔다 올게. 속으로 콧방귀 끼고 있었는데 엄마랑 동생이 집을 팔았어.
음.
집을 팔아서 판, 그 변호사한테 찔렀어.
음.
그랬더니 한 달 만에 자기네끼리 재판을 다시 하지도 않아.
음.
재재판을. 그러지도 않고 자기네끼리 쑥덕쑥덕 해가지고 일 년 반으로 줄었어. 그게 더 억울한 거지.
음.
그러니까 돈이면 되는구나.
음.
돈이랑 권력이만 있으면은 되는 거구나.
북한은 오히려 살 수 있는 나라구나.
어, 음. 그래서 내가 돈이랑 권력이 있을래 있을 수가 없잖아요.
음.
이 바닥에서 올라올 방법이 없어요.
음.
일단은 그 고리대 허울을 벗어야 되는데 그 허울 벗기조차도 힘들어. 근데 고대, 고리대 허울을 벗어서 일 년을 빚 안 지고 내 식량을 먹고 살다가 일, 일, 이 년 있으면은 조금씩 남아서 이게 올라가야 되는데 세 바퀴 굴리도 계속 그 자리란 말이에요.
갚아야 되는데. 음. 음.
그러니까 변화가 없는 거지. 그래서 탈북을 하게 됐던 거고 배고픔이 탈북을 하게 만든 거지.
그냥 희망이 없는 거야, 희망이 없어.
맞아요. 응. 그러니까 배고파서 지금은 이제 뭐 좀 상위층에 있던 분들이 탈북해서 오신 분들은 북한 사람들 배 안 골아요. 그 나름 잘 먹어요. 그러는데 그거는 진짜 지금은 십분의 삼 정도는 되겠네요.
말도 안
어, 십분의 삼 정도나 속하는 소리고 나 배고파서 탈북했다면 안 믿더라고.
음. 난 항상 나 이번에 영상 하나 올릴 게 있거든?
네.
거기다 뭐라 하는지 북한 댁은 왜 탈북했는지 아시나요? 저 배고파서 했어요. 아 진짜 배고파서 했거든. 엄마가 그래 그럼 너 굶어 죽어 이래가지고 아, 굶어 죽기 싫어서.
Soulmates, best friend.